와, 누적 십오 킬 십오만원 미션. 내 앞에 나무에 하나 있거든 저기.
못 쏘는 차인데? 이거 방탄차인데? 이거 어떻게 해?
맹탕?
방탄차 어떻게?
이거 어떻게 해? 어떻게 싸워?
터뜨릴 수 있다고? 존나 쏘래. 불난다 불난다.
나무 뒤로 갔어. 나무 뒤. 기절. 나무 뒤 기절. 라스트.
이사님 나 보여.
쏴도 돼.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. 너보다 오른쪽.
올란도 올란도 올란도.
누가 나 쏜 거냐?
잡았어.
아마 저길 듯. 오씨.
저 큰 바위 한번 봐볼래 왼쪽? 아씨, 한 팀이 그냥 다 있어가지고 이거 뭐 답이 없었다. 잡아도.
가야겠어.
여기까지. 어, 오늘 많이 하긴 했다.
예. 저 깔 건 많아서.
누적인데요.
아, 나 혼자 누적이라고? 오케이. 하고 가야겠다 그러면. 나 일단 그럼 솔로 한다? 솔로면 빨리 바로 그냥 혼자 해가지고 꺼져. 컴퓨터네. 여기도. 와, 삼 킬 했다 그래도. 와씨. 아싸, 삼 킬 개꿀. 이제 가능이 구 퍼센트가 됐어. 포인트 너무 많이 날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? 오반데? 사녹하는데 탑텐 안에 드는 거 베팅하는 거 너무 오바 아니냐? 이제 가능 이 퍼센트야.
탑텐에만 걸었다가 머리 깨졌습니다.
아, 진짜 피카님 머리 깨졌나요? 아이고, 말씀을 하시지. 좀 탑텐 갈만한 곳으로 딱 슬쩍 픽 유출 좀 해달라고 저한테 말하셨어야죠. 와, 오바야 오바.
형 이럴 때 역배에게 슬그머니 희망 주자.
이 역배 왜 계속 거는 줄 알아? 역배로 한번 따봤기 때문이야 이거. 역배로 한번 따본 그게 있어서 그 짜릿함을 잊지 못해서 역배에 계속 거는 거야.
절대로 탑텐에만 건다 간다 무지성 물결표.
아, 피카님께서 픽 주셨습니다. 근데 하필 이 맵이네요. 위치 확인. 한 팀. 총이 안 나왔지 말입니다. 대리!
죽여버렸지 말입니다. 뀨!
뭐지 올인 걸었는데 이 판 뭔가 싸늘하다.
올인 걸었다고요? 허허허, 큰일 나셨네요. 저거 쏘는 놈 잡아야 되는데? 아, 근데 좀 멀리 있어요. 맵이 좁아서 그렇지 조금 멀리 있습니다. 소형기 먹어놓자. 에미사? 뒤질랭 뒤질랭. 나와라, 네 전력으로 나에게 덤비라. 사실 희망을 줬던 건 정배들한테 희망을 줬던 거임. 항상 따다가 이번에도 따겠지 했을 때가 가장 위험하죠. 아, 뛰어야겠다. 나나나나나나나나. 못 참는데? 근데 일단 자기장 인부터 하자. 못 참는데? 보시다. 잡아야지. 보시다 내가 먹는다. 조졌다. 회복만 좀만 하는 동안. 저기 온다. 줄레 뛰네. 여기가 자리 제일 좋은데? 오 깜짝이야 씨. 이게 뭐야?
음, 뒤졌다. 죄송. 저기서 쏜 거야? 존나 아플걸? 잡았다. 금방진 새끼가 왜 자꾸 쏴대는 거야? 가까이 왔을 수도 있어요. 저 새끼 뭐야? 죽은 거야? 내가 죽인 건가? 잡았다. 이 능선 앞에 있을 수도 있어. 아까 본 애가 거기구나. 저 바위 뒤에였나? 바위 뒤에였던 것 같아. 제가 와야 되네요. 나였으면 우측으로 돌아가지고 저 들어오긴 하지. 자, 어, 이쪽으로 돌아오겠지? 심심하니까 스나한대 쏘고 갈까? 쟤 내 위치 몰라요? 그냥 기다려야겠다 그럼. 내 위치 모르네. 뛰어야지 친구야. 아, 위로, 위로 오네.
아씨, 조졌다. 아, 이거 소음기 반동 뒤지네? 얘 나 앞으로 와야 돼. 결국은 와야 돼. 제가 더 앞쪽에 있잖아. 잡았다. 와, 새끼. 안 되지! 우, 친구야. 보정기였구나. 아, 소음기니까 반동 뒤지네. 아, 미쳤다. 피카님.
미션 성공.
아이고, 피카님 십오만 원 감사합니다. 제가 말했잖아요. 그 픽을 그 유출 픽 좀 달라고 저한테 요청을 하시라고. 바로 그 거셨다니까 지금. 어? 에이아이 네 명밖에 없었다고?
역배에 다 걸고 마지막 삼십팔 포인트 올인했더니 삼백 호가 되었다.